엄마 줄게. 고호린, 고곰탱, 기다려. 간식 줄게. 아이고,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가 우리 곰탱이하고 호린이 만나네. 배가 고파서 맘마 먹으러 나왔어. 이 새벽에. 기다려. 간식 갖다 줄게. 기다려. 곰탱아, 호린아, 기다려. 간식 갖다 줄게. <laughs> 아이고, 이뻐라. 기다려. <laughs> 둘이 좋아 죽네. 기다리세요. 엄마 간식 갖다 줄게, 빨리. 호린아, 배고파서 나왔어. 아이고, 사이좋게 먹네. 기특하고 이뻐라. 고린, 구곰탱. 아이고, 잘 먹네. 어떡하지? 간식하고 물하고 주려고 그러는데, 사료하고. 새거 줄게, 기다려. 새거 갖다 줄게. 새로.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리 와. 호린아, 곰탱아, 빨리 와서 이제 먹어. 빨리 와서 먹어. 얼른. 아이고, 맛있겠다. 호린아, 아이고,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나오길 잘했네. 어? 그래서 우리 호린이 만났네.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나오니까 호린이랑 곰탱이랑 만났네. 엄마 갈게. 갈게. 아이고, 스크래치 했어, 나무에다가. <laughs> 아이고, 이뻐라. 왜 그래, 둘이서. 어? 엄마 이제 갈게. 호린아, 빨리 와. 엄마 갈게. 곰탱아, 구곰탱. 엄마 갈게. 빨리 와서 먹어. 호린아. 아이고, 둘이 사이좋게 지내서 너무 이뻐. 호린아, 빨리 먹고 얼른 들어가. 엄마 간다.
땡그라, 땡그라, 야, 개냥아, 개냥이, 유모차 끌고 들어올까 엄마가? 바보 개냥이들. 우렁찬, 우렁찬 이리 와. 우렁찬아, 엄마 옆에 와. 우렁찬, 엄마 옆에 와. 빨리. 땡그라, 엄마가 잘 때만 살금살금 나와가지고 거기 있어? 아이고 참. 아유, 엄마가 할 얘기 태산이다. 왕꿈탱, 왕꿈탱, 자, 얼른 자. 아이고 잘 자지. 또 침 흘렸어. 어? 얼른 자, 왕꿈탱. 어, 왜 그래? 어? 감기 걸렸네 우리 왕꿈탱이. 응? 어. 왕꿈탱아, 이렇게 따뜻한 데서 왜 감기 걸려? 응? 이렇게 따뜻한 데서 왜 감기 걸렸어? 응? 우리 왕꿈탱, 뜨끈뜨끈한 데 있으면서 왜 감기 걸려? 나이는 못 속이겠네 정말. 응? 별로야. 엄마 이쁘지? 별로야. 에휴, 결국엔 또 도망갔다. 우진아, 우진아, 잤어? 잘 자. 꽝꽝 자다가 왜 깼어? 자, 모두 자. 하영이도 자고. 자.